대한배드민턴협회가 국제대회를 개최하면서 해외 선수의 후원사를 상대로 치졸한 갑질을 하고 있어 빈축을 사고 있다. 이는 안세영 작심 발언 사태를 계기로 개인 후원에 대한 규제, 혁신이 필요하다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는 것과도 배치되는 행위여서 논란이 커질 것으로 보인다. 29일 스포츠조선 취재를 종합하면 배드민턴 용품사 빅터는 2024 코리아오픈 개막을 앞두고 협회에 공문을 보내 빅터 후원 선수의 지원 인력이 대회장에 출입할 수 있도록 AD카드 발급을 요청했다가 석연치 않은 이유로 거절당했다. 이번 코리아오픈은 파리올림픽 이후 국내에서 처음 열리는 국제대회로 27일부터 9월 1일까지 전남 목포실내체육관에서 23개국 350여 명이 출전한 가운데 열리고 있다. 이 대회의 공식 타이틀 스폰서는 HSBC이고 요넥스는 한국 대표팀의 메인 스폰서지만 이 대회에서는 용품 서브 스폰서로 참여하고 있다. 이번 대회 출전자 중 빅터 후원을 받는 선수는 대만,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 6개국 24명이다. 이 때문에 빅터는 자사 선수들이 대회 참가 중에 스트링 라켓줄 교체가 필요할 것에 대비해 외부 숙소에 스트링 작업실을 마련해 놓고 목포체육관을 출입하며 라켓을 회수할 인력 1명을 배치할 예정이었다. 국제대회인 만큼 대회장 출입용 AD카드가 필요했던 것. 통상 각종 대회에서 경기 중 스트링이 끊어지거나 탄성이 약해져 교체해야 하는 경우는 자주 발생한다. 특히 선수들은 예비용 라켓 35개를 가방에 넣고 출전하는데 예비 분량이 항상 채워져 있어야 심리적 안정을 갖기 때문에 재빠른 스트링 교체가 중요한 경기 외적 변수다. 협회는 답신 공문을 통해 협회 공식 후원사 및 협찬사의 업무활동 지원을 위해 제한적으로 AD카드를 발급한다. 빅터는 대회 후원 협력사가 아니므로 불가하다고 거절했다. 이에 빅터 측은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이다. 체육관 내부에 타 후원사의 스트링 작업 공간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출전 선수 편의를 위해 라켓을 배송할 때만 잠깐 출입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인데 요넥스 이외의 후원사들을 원천 봉쇄하는 것은 너무한 처사라는 것. 지난 2022년까지만 해도 이런 출입 규제가 없었던 터라 빅터의 반발은 더욱 크다. 이와 관련해 협회 고위 관계자는 우리 대표 선수단도 다른 국제대회 출전 시 요넥스가 아닌 다른 용품사가 스트링 서비스를 할 경우 사용료를 지급하며 이용하고 있다고 답했다. 협회의 이런 답변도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지적이다. 국제대회 경험이 많은 한 관계자는 사용료를 내고 스트링 서비스를 받는 경우는 해당 선수의 후원사가 대회 개최지에 스트링 작업실을 차리지 못했을 때 그러는 것이지 경쟁 후원사의 라켓 수거 인력 출입을 원천 봉쇄하지 않는다면서 요넥스가 아닌 후원사의 용품을 사용하는 해외 선수들이 이 사실을 알면 국제적 망신을 살 수도 있다고 말했다. 특히 선수들은 각자의 특성에 따라 스트링 종류, 탄성도 등에 맞춰 스트링잉을 받기 때문에 평소 사용하던 후원사가 바뀌면 경기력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 더불어 협회는 겉과 속이 다르다는 지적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배드민턴협회 김택규 회장은 지난 27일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안세영 사태와 관련 구세대의 관습은 없애야 한다면서 선수 후원에 대한 규정을 개선하겠다고 했다. 안세영의 호소대로 개원 후원의 길도 열리는 마당에 뒤에서는 국제대회에 참가한 해외 선수의 후원사에 대해 닫힌 행정으로 일관하고 있다.